성경은 종교를 폐하고 말씀을 회복한 책이다. 말씀이 회복된 곳에는 더불어 살기, 함께함이 나타난다 하는 것을 보는 네 번째입니다. 성경의 시작은 땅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땅의 얘기가 계속됩니다. 신명기 6장 10절 11절을 보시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로 들어가게 하시고 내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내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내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얻게 하시며 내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얻게 하사 너로 배불리 먹게 하실 때. 그래서 약속의 땅에서는 우리가 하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의 선물로 누려요. 그러니까 그건 공짜로 준다는 뜻이 아닙니다. 약속의 땅에서 우리가 하는 것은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땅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땅에서 이루어지는 삶이 중요한 것이죠. 근데 이스라엘은 이 땅을 알지 못했습니다. 이 땅의 약속을 알지 못해서 땅에서 삶을 누리지 않고 땅을 소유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예레미야서 22장은 이 유다의 멸망을 선포하는 책 아닙니까? 어찌하여 그 여호야긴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자손이 쫓겨나서 알지 못하는 땅에 들어갔는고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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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어다. 느헤미야는 이 귀한 때에 이렇게 하죠. 저희가 그 나라와 주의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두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여, 주를 섬기지 아니했다는 것은 여기 종교적으로 하나님에게 뭐 안 했다는 게 아니라 주님을 섬겼다면 하나님의 백성이 더불어 살기를 했어야 돼. 함께 살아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아니하여서 악행을 거치지 아니한 고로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어 싸웠는데 곧 주께서 우리 열조에게 주사 그 실과를 먹고 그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종이 되었습니다. 땅을 다스려야 될 사람들이 땅의 종이 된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에는 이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믿음으로 아브라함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으며 믿음으로 저가 외방에 있는 것 같이 약속하신 땅에 우거하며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으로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다시 말해서 이 믿음의 조상들의 삶은 땅 자체를 소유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땅에서는 나그네처럼 거하면서 그 땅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늘의 삶, 그리고 그 완성되는 하늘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산 것이지 땅을 소유한 것이 아니다, 그 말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은 더 나아가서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저희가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수 있었지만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래서 하나님의 땅을 약속받은 것은 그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두가 더불어 사는 것인데, 하나님 안에 원래 우리가 하나였는데 이것이 다 단절된 것이 다시 하나 되는 그 약속과 꿈을 버리고 현상, 이 illusion, 허상인 현상의 땅을 소유하려고 하는 망상 때문에 이스라엘은 멸망했다는 거죠. 그래서 선지서에 들어가면 무엇입니까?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 깨닫지 못한다. 하나님을 어떻게 몰라요? 11절부터 나옵니다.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과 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않는다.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마. 다시 말해서 종교 아니다. 종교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결론이 어디로 갑니까? 소를 잡아들이는 것은 살인과 다름없고 어린 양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은 것 같고 예물은 돼지피와 다름이 없다. 하나님 알면 종교 생활하지 않고 더불어 사는 것이다. 그래서 미가서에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인지 내게 보이셨나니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종교 아니다. 이것이 구약입니다.